안녕하세요. 즐거운최작가입니다. 자, 오늘도 밝고 신나게 함께할 시간이죠. 와인 리뷰 시간입니다. 음, 오늘 함께할 와인은 오페라티코라는 레드 와인이고요. 스페인산입니다. 음, 제가 지에스 마트에 가서 눈에 번쩍 뜨여서 사왔습니다. 가격은 사천구백 원입니다. 매우 저렴하죠? 이거를 제가 그냥 넘어갈 리가 없습니다. 자, 일단 맛을 봐야 되겠죠? 제가 이, 이 와인을 잘 샀는지 아니면 괜히 산 건지. 아, 맛을 보고 괜찮다면은 한 여덟 병 사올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안주로는 요거, 요거, 요 과자입니다. 아, 사나이가 안주는 필요 없겠지만, 자, 그러면 살짝 한번 따라 볼게요. 오페라티코 스페인 와인. 자, 색이 아주 영롱하고 예쁩니다. 그야말로 와인은 신의 물방울이라는 칭호를 얻은, 아, 술이죠. 자, 한번 마셔볼게요. 아, 좋습니다. 사천구백 원짜리 와인치고 깊이기가 있어요. 한 수심 한 십칠 미터 정도 내려가는 느낌이고, 어우, 벌써 뱃속에 신호가 옵니다. 아, 오늘 또 스타트냐. 아, 그럴 정도로 짜르르한데요. 알고 봤더니 이 와인은 기존의 다른 와인들 십삼 도, 십이 도 하는 것보다 좀 셉니다. 십사 도, 무려 십사 도. 아, 이거는, 어, 전날 술 마시고 속이 안 좋거나 뭐 소화가 잘 안 될 때 억지로 소주 마시지 마시고 지인분들과 오페라티코 한 두 병 사다가 소주 대신 마셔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맛이 강하고 진합니다. 아, 이거 괜찮은데요? 제가 음 와인을 좋아하는데 가격보다 깊이기가 있어서. 근데 이거는 더 있어요. 사천구백 원인데 물론 달지 않습니다. 전혀 달지 않아서 혹시나 와인 하면 좀 달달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아주 딱입니다. 역시 정열의 나라 스페인, 스페인 와인답습니다. 오페라티코 이름도 마음에 들고요. 아, 조금 더 마셔볼까요?
아, 너무 잘 산 것 같은데요, 여러분? 뜻밖의 어디서 돈 주운 기분인데요. 아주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텁텁하거나 떨, 떨지도 않고 적당한 아주 고급 와인 흉내를 내는 그런 사천구백 원짜리 와인입니다. 사실 눈 감고 비싼 사, 오만 원대 와인과 이거 먹게 해놓고 어떤 게 더 비싼 거니 맞추면 저는 못 맞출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제가 아주 칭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와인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지에스마트에서 산 오페라티코 스페인 와인 사천구백 원. 여러분 괜찮습니다. 한번 즐거운최작가 믿고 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